아, 우리야, 요즘 무슨 일 있어?
연서봐, 나 남자친구랑 헤어졌어.
아, 진짜? 어쩌다가.
아, 내가 진짜 좋아했는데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아, 남자 다 똑같아. 너도 그러니?
아니, 난 안 그래. 음, 나도 작년에 여자친구를 헤어져 봐서 네 맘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그때 나는 정말 귀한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야. 우리야, 너에게 이 예수님이 분명히 위로해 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 예수님을 한번 만나러 나랑 같이 교회 가지 않을래?
동탄은혜교회에서 태신자를 품는 방법.
항상 주변에 있는 영혼들에 관심을 가지고 살핍니다.
마음을 주시는 지체에게 망설이지 말고 적극적으로 연락합니다.
마음에 품은 태신자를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태신자를 태신자 열매에 적고 게시판에 붙여 함께 공유합니다.
태신자를 만나 교제하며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고 교회로 초청합니다.
사랑방에 이 소식을 나누고 함께 기도합니다.
태신자와 있었던 이야기를 예배 때 간증을 통하여 나눕니다.
함께 태신자를 위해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기다립니다. 행복한 기다림,
아름다운 동행. 태신자를 품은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사람입니다.